예. 이제 세관장이 관세 부과징수하는 예외적인 상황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거부터 <laughs> 아우 어렵네. 제십육 조가 뭐야? 제십육 조가 과세물건 확정시기죠. 한번 써보세요. 과세물건 확정시기. 저도 같이 한번 써볼까요? 어차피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쓸 수는 없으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과세물건 확정시기. 그 중에서 이제 여기 나온 것처럼 일 호부터 육 호까지 및 팔 호부터 십일 호까지. 이게 뭘까요 또? 그러니까 몇 호가 빠진 거예요? 칠 호가 빠져서 칠 호. 칠 호가 뭔지 몰라도 그걸 빠졌어요. 과세물건 확정 시기의 예외? 뭐 이렇게 표현해도 괜찮아요. 예외까지로 이 전체를 표현하면 어떨까요? 이 전체로 예외에 해당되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근데 칠 호가 뭔길래 여기서, 여기서 지금 칠 호가 빠져 있는가? <coughs> 아시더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십육 조에 칠 호가 뭔지. 즉시반출이에요? 예, 즉시반출. 근데 정확하게 한번 보세요. 칠 호가 그냥 즉시반출 자체가 아니라 어떤 사고가 터진 거죠. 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예? 거기 뭐라고 돼 있지 그냥? 사고가 터진 건가 안 터진 건가? 거기 십육 조의 칠 호에요. 어, 즉시반출 신고를 한 때가 과세물건 확정 시기잖아요. 근데 즉시반출 신고를 한 때가 과세물건 확정 시기가 되는 이유가 그냥 즉시반출을 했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즉시반출 신고를 한 날부터 십 일 내 수입 신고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 같은 수업을 들었는데 왜 답이 두 개가 나왔죠? 아니, 그, 그거랑 십구 조가 좀 달라요. 십구 조. 십구 조에 또 거기에는 아마 팔 호에 나올 텐데 거기 즉시반출과 조금 또 다르죠. 응? 다시 물어볼게요. 과세물건 확정 시기 때에는 즉시반출 신고를 한 날부터 십 일 내 수입 신고 한 거랑 안 한 거를 구분해요, 안 해요? 네? 안 하죠. 그러니까 수입 신고를 했을 수도 있고 안 했을 수도 있지만 그냥 즉시반출 신고를 한 때가 과세물건 확정 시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칠 호를 뺐다는 거는 <clears throat> 칠 호를 뺐는데 그 칠 호가 그냥 빠진 게 아니고 사실 여기 오 호 있죠. 오 호. 여기 봐요, 보여야 돼요. 오 호. 보세요. 이백오십삼 조에 따라 즉시 반출한 물품을 같은 조 제삼 항의 기간 내 수입 신고를 하지 아니하여 관세 징수하는 물품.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구분을 해야 돼. 그래서 지금 저기서 칠 호를 빼가지고 만약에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수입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라고 그랬는데, 아 이거 중요합니다. 지금 수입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 아니하여 관세 징수하는 경우. 그러면 수입신고를 수입신고를 하지 않았다. 며칠 내에 수입신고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도 이게 지금 이거를 제삼 항의 기간 이렇게 쓰면 안 되겠는데? 이걸 제대로 써놓읍시다 우리가 미리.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이거 좀 길게 써야 돼요. 그렇죠? 저 같이 써볼게요. 즉시 반출 신고를 한 날부터 십 일 내. 그죠? 이렇게 써야죠. 그럼 이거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그러니까 십 일 내 수입 신고하지 않으면 세관장이 화가 나가지고 부과고지 방식에 따라 납세고지를 한다는 건데, 그럼 십 일 내 수입 신고를 하면, 십 일 내 수입 신고하면 수입 신고했으니까 수입 신고 내용대로 그냥 신고 납부 방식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오 호도 아니지만 일 호도 아닌 거예요. 응? 그러니까 즉시 반출 신고를 하고 나서 수입 신고를 하면은, 하면은 이거 안 한 거니까 여기도 아니지만 하면은 일 호가 아니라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삼십팔 조로 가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이게 다 빠져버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 즉시 반출은 신고 납부, 뭐 즉시 반출은 부과고지 둘 다 같은 말이지. 즉시 반출은 원래는 신고 납부죠. 그렇지만 십 일 내 수입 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그때는 부과고지 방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예. 일단 여기에서 칠 호가 빠져 있다는 건 칠 호는 원래 신고 납부라는 걸 꼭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칠 호가 참 독특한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 거, 보세건설장에서 건설된 시설이래요. 보세건설장에서 건설된 시설 자체가 신고납부나 부과고지가 아니에요. 그냥 보세건설장에서 건설된 시설도 그냥 그거 자체로는 당연히 신고납부인데, 여기 좀 중요한 것이 수리되기 전에 가동이 됐다는 거예요. 요게 문제인 거거든요. 이 뒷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뒷부분이. 요. 수리 전 가동이란 사고가 터진 경우. 수입 신고하고요. 그 다음에 건설공사를 몇 년 동안 해요. 그리고 나서 건설공사 완료 보고가 되면 그 다음에 수입신고 수리가 되고, 수입신고가 수리되어서 법적인 절차가 다 끝나야 드디어 돌려볼 수 있어요. 보통 이 보세건설장이라는 거 발전소 같은 거인데요. 발전소를 이제 발전소 짓기 시작하기 전에 수입신고를 해요. 그 발전소를 지어. 다 지었다고 건설공사 완료 보고를 해. 그럼 수입신고가 수리가 되면 발전기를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통관이 완료되기 전에는 시험 가동도 해서는 안 돼요. 제가 지금 한 거를 순서를 좀 해보세요. 제일 먼저 뭐래요? 수입신고를 해요. 그 다음에 건설을 해. 그 다음에 건설공사 완료 보고하죠. 그 다음에 수입신고가 수리가 돼. 그 다음에 가동을 하는 거예요.
수입신고 수리된 다음에 그 다음에 가동을 해야 되는 건 반드시 그래야 되거든요. 근데 수리 전에 가동하면 납세무자가 아무리 내 물건이 얼마짜리다라고 말을 해도 세금이 얼마라고 말을 해도 들어주질 않아요. 말하자면 이런 뜻이에요. 원래 세액의 확정권은 납세무자에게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가 신고납부 방식이라고 하는데 보세건설장에서 건설된 시설에 대해서 수리 전에 그렇게 가동하지 말라는데 수리 전에 가동을 해버렸다면 납세무자의 확정권이 박탈되는 거예요. 더 이상 납세무자가 아무리 항변을 해도 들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과고지가 되는 거예요. 보세건설장에서 만들어진 시설에 대한 원래 납세무 확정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원래 납세자에게 있지만 수리 전 가동하면 확정권을 뺏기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삼 호에 보니까 보세구역에 반입된 물품이, 여긴 중요한 게 이건 거의 범죄인데요. 보세요. 수리 전에 반출됐대요. 여기 밑줄. 이게 말이 됩니까? 통관이 완료되기 전에 가져나갔다는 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이게 가능할까요? 통관이 안 되는데 가져나가나? <laughs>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세관공무원이 창고에 들어갔다가요. 들어갔다가 검사를 다 끝내고 어 이제 괜찮네 이래가지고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요. 사무실로 들어가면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전산으로 오케이 해야지 수입신고 수리가 되잖아요. 근데 이미 창고에서는 이제 검사 끝났으니까 나갈 준비를 해봤어. 막 이게 다 쌓아놓고 뭐 이제 나갈 준비를 해요. 그러다가 저쪽에서 된 것 같아? 나가면 실제로 안 됐는데 <laughs> 막 가는 거예요. 차 가는 거예요. 아주 우습지 않게 수리전 반출이 이루어져요. 이런 건 우습지 않게 밀수가 되는 거예요. 이건 마찬가지로. 이건 큰일 나는 거예요. 이건 범죄죠, 범죄. 사실. 근데 이런 것들은 근데 뭐 밀수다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지 않아요. 뭐 수입신고는 하고 그랬으니까. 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벌금은 부과합니다. 벌금. 이럴 때 이제 수리전 반출. 만약에 이제 여기 이 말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백사십팔 조 삼 항 위반이라고 그랬는데 이 말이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백사십팔 조 삼 항은 수리전 반출 금지 규정이에요. 수리전 반출 금지. 수입신고 수리전 반출 금지. 뭐 그거 그렇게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수입신고 수리전 반출 금지 규정을 위반을 해서 수리전에 반출이 되었다. 만약에 이제 이 수리 이백사십팔 조 삼 항 위반을 하게 되면 위반을 해서 수입신고 수리 전에 반출을 했다면 첫 번째는 여기 있는 것처럼 부과고지 대상이 됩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벌금도 낸다니까요. 벌금 얼마나 내냐면요. 물품 원가 또는 이천만 원 중 높은 금액 이하의 높은 금액 이하에 상당하는 벌금에 처해져요. 전 이렇게 좀 간단하게 일단 쓰시죠. 예.
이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이백사십팔 조 삼 항 위반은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벌금도 벌금대로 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범죄입니다. 범죄. 그 다음에 네 번째, 납세의무자가 부과고지를 요청한대요. 납세의무자가 부과고지 요청 <coughs> 한다고 해서 무조건 부과고지가 되느냐, 부과고지 방식이 되느냐? 아니요. 아니, 부과고지는 예외잖아요. 세상이 우리나라 세금 체계 자체가 돈 낼 사람이 자기가 알아서 돈 내는 게 원칙인데 저는 그거 하기 싫습니다. 전 부과고지 요청, 부과고지 요청합니다. 한다고 해주지 않아요. 옛날에 한 시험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중소기업자가 부과고지를 요청했대. 너무 안타깝잖아요. 중소기업이 직원이 없어가지고 자기가 세금 계산할 능력이 없으니까 부과고지를 요청했대. 그렇다고 세관장이 반드시 받아줘야 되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때 세관장이 받아줘야 된대. 그래서 오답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아니에요. 반드시 이 사유여야 돼요. 관세청장이 정하는 사유여야 돼요. 내용도 과세가격 관세율 결정 곤란이어야 돼요. 여긴 지금 빼놓을 표현이 하나도 없어요. 이건 대충 쓸 수가 없거든요. 이건 가운데를 빼놓게 되면 이상하게 되는 거예요. 사유도 관세청장이 정하는 사유여야 되고 내용은 또 뭐여야 돼요? 뭐가 곤란해야 돼? 과세가격이나 관세율 등을 결정하기 곤란이어야 돼요. 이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돼요? 과세 곱하기 관세율. 관세지. 그러니까 관세 결정의 가장 중요한 두 요소. 이걸 결정하기 곤란할 때 부과를 요청하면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타 기획재정부령 그런 거죠. 그래서 뭐 이미 좀 이제 정리가 되셨겠지만은 그래도 하나 주의사항을 좀 다시 드리면은 이 즉시반출 있잖아요. 이 즉시반출과 이 보세권 설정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고. 즉시반출의 원칙적인 납세무 확정 방식은 신고 납부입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예외적이라는 건 십 일 내 수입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인데요. 십 일 내 수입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경우에만 부과고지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보세권 설정도 그냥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가게 되면 그냥 신고 납부인 거예요. 근데 <coughs> 예외적으로, 예외라는 건 뭔 뜻이에요? 수리 전 가동했다는 거죠. 그렇죠? 수리 전 가동이라는 사고가 터지게 되면 그때 부과고지로 전환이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앞글자만 따서 외운다고 부가, 부과고지 할 때 뭐 보세권 설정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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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고. 이 뒷부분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지 부과고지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여섯 번째 이제 기획재정부령으로 가보라고 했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쭉 가보니까 <coughs> 일단 여기에 특별히 네 가지 물품이 나옵니다. 이 보세요. 네 가지 물품이 세 개네요. 요거 일단 휴대품, 별송품, 우편물 요거예요. 일단 요거를. 근데 왜 제가 네 가지라고 얘기할 뻔했냐면 이게 승, 휴대품이 두 개잖아요. 그죠? 여행자 휴대품, 승무원 휴대품이니까 그 두 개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기타처럼 생긴 게 두 개가 있어요. 맨 끝에 거 보시면 재밌는 게 이거예요. 세관장이 관세를 부과점 징수하는 물품. 이게 바로 부과고지 대상이라는 뜻 아닙니까? 그죠? 근데 앞에 그냥 법령의 규정에 의하여라는 게 붙어 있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 밖에 관세청장이 정하는 물품이에요. <coughs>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고 있는 거냐면 법률에서 시행규칙으로 위임을 했는데 시행규칙에서는 좀 네 개 정도 하다가 아 뭐 휴대폰 표면 하다가 아 이게 고시 찾아봐 이래버리는 거예요. 계속 지금 미루고 있는 거죠. 법률에서는 어디로 미뤄요? 시행규칙으로. 어떤 식으로 미루냐면 그 밖에 납세신고가 부적당한 것이라고 하면서 미뤄버려요. 그 밖에 납세신고가 부적당한 것이라고 하면서 그거는 규칙에서 정해보래요. 그런데요, 규칙 끝에 가니까 또 뭐라 그래요? 그 밖에 납세신고가 부적당하다고 하면서 또 밀어버려요. 관세청장 쪽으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신 게 삼십구 조 일 항을 봤거든요. 삼십구 조가 삼 개 항으로 되어 있는데 이 항을 보세요. 이 항. 이 항은 세관장은 과세표준세율 관세 감면 등에 관한 규정의 적용착오 그 밖에 사유로 이미 징수한 금액이 부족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는 부족액을 징수한대요. 여기서 중요한 말은요, 바로 이 부족액 징수라는 말이거든요. 부족액 징수. 법, <coughs> 법에서는 이렇게 멋있게 부족액 징수라고 하고 있지만은 그 이 항을 제목을 굳이 단다면 관세 추징입니다. 이게 관세 추징이에요. 우리가 흔히 추징한다는 게 바로 이거예요. 뭐 물론 여러분이 나는 법의 표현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면 부족액 징수라고 하는 것도 뭐 괜찮은 일이에요. 같은 말이니까. 그럼 여태까지 우리가 봤었던 저 일 항 있죠. 저희는 일 항은 제목이 뭘까요? 세관장이 관세 부과점 징수한다. 무슨 대상이다? 부과고지 대상이죠. 부과고지 대상이 첫 번째 거고, 이 항이 좀 독특한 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갑자기 일 항이 부과고지 대상인데 이 항은 갑자기 관세 추징 규정을 얘기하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과고지 대상은 얘네들의 특성상 세관장이 관세를 부과 징수하면서 납세고지를 띄워요. 그런데 이 항 보시면은 과세표준세율 관세 감면 등에 관한 규정의 적용착오 등으로 원래는 신고납부 대상이었던 것들인데 특별히 문제가 터져가지고 세금 적게 낸, 적게 신고하고 낸 것이 나중에 들통이 나가지고 세관장이 납세고지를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일 항은 원래 부과고지 방식에 따라 납세고지를 해야 되는 대상들인데 이 항은 신고납부 대상들인데 세금 신고 잘못해가지고 걸려가지고 딱 걸려서 납세고지 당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추징당하는 경우. 그래서 일 항이든 이 항이든 여기 삼 항 시작하는 말 보세요. 일 항과 이 항에 따라 세관장의 관세 징수라고 하고 있죠. 이제 모으고 있죠. 모으고 있어요. 일 항과 이 항을 모아가지고 끝에 뭐 한대요? 납세고지를 한다 한 거예요.
우리가 지금 뭘 할 수 있냐면 납세고지하는 사유를 두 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부과고지 대상일 때, 관세 추징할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재밌는 것은 옆에 시행령 가보세요. 시행령에 가보니까 납세고지라는 제목이 또 있지. 여긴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coughs> 조금 표현을 달리해서 납세고지서를 납세의무자에게 교부한다 라고 표현했지, 결국 제목처럼 납세고지한다는 거예요. 근데 납세고지라는데 여기 지금 보세요. 이 참 재밌어. 이 나 혼자 재밌으면 안 되는데. 응? 보세요. 삼십구 조 삼 항일 때 납세고지라는데요. 삼십구 조 삼 항이 뭔, 뭔데요? 바로 옆에. 그러니까 말이 저기 삼십구 조 삼 항이지 저기에 벌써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뭐랑 뭐가 있는 거야. 어, 다시 한번 써봐요. 부과고지 대상일 때와 관세 추징할 때 다 들어가는 거지. 삼십구 조 일 항과 이 항일 때 삼 항에 따라 납세고지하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지금 두 개가 더 추가된 걸 볼 수 있다고. 사십칠 조 제일 항과 법제 이백칠십 조 제오 항 후단. 이건 또 뭐냐. 사십칠 조는요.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이 환급 규정이거든요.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요거는요. 과다 환급관세 징수입니다. 너무 환급 많이 했어. 과다 환급관세 징수 할 때 너무 많이 준 돈 다시 내놔 라고 납세고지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 끝에 있는 이백칠십 조 제오 항 후단, 이백칠십 조는 요 벌칙 부분인데요. 이거는 부정환급, 부정환급 액 징수입니다. 부정환급액 징수. 그럼 보세요. 여기에 지금 쓰기로는 삼십구 조 삼 항, 사십칠 조, 이백칠십 조 하나, 둘, 셋으로 쓴 것 같지만 내용상으로 보면 법률까지 같이 보시면 몇 가지 상황인 거예요. 네 가지 상황인 거죠. 음. 이럴 때 납세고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납세고지 언제 하나 여기에 모여있는 것만 가지고도 네 가지 쓸 수가 있어요. 음, 그래요. 그래. 그렇게 할 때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좀 끊어 보시는데 이렇게 다만 법제 사십삼 조의 규정에 의해서 물품을 검사한 공무원이 관세 수납할 때에는 말로써 고지하는 경우도 있대요. 이 말로써 고지를 우리가 뭐 구두고지라고도 하는데요. 왜 갑자기 지금 다른 조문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좀 웃긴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갑자기 사십삼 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요. 사십삼 조면요. 이게 지금 삼십구 조니까 그 다음에 사십 조 나와야 되는데 사십삼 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사십삼 조를 옆에다 갖다 넣어놨어요. 이 법의 구조가 그렇게 완전하지가 않아. 음, 그래가지고 요거부터 먼저 보고 나중에 사십 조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구조가 제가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거 두 개가 여기 같이 모여있죠. 여기 시행령에 본문은 요거랑 관련된 거고요. 사망과 그리고 여기 다만은 이 뒤쪽은 사십삼 조랑 관련이 돼 있는 거예요.